HD현대중공업, 방산 대박 조짐? 요즘 조선업이 다시 잘 나간다는데 그게 진짜입니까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예, 특히 HD현대중공업의 특수선, 올해 판도가 확 달라졌습니다. 2026년 특수선 수주 목표, 작년에 무려 3배, 30억 달러 이상입니다. 전체 수주 목표의 20%가 넘죠. 최근엔 필리핀 호위함 두 척 수주에 성공했어요. 전 세계 56개국 입찰도 줄줄이 대기 중이고요. 근데 미국이랑도 뭔가 있던데요? 맞습니다. MASGA 프로젝트, 즉 미국 조선산업 부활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로 유지보수 사업까지 따내면서 신뢰를 쌓고 있죠. 미 해군이 직접 말했어요. 가장 훌륭한 파트너라고요. 두 회사가 합쳐져서 중형 도크와 함정 건조 기술이 융합됐습니다. 생산 능력도 엄청 늘었죠. 그럼 앞으로도 계속 잘 되는 겁니까? 단기적으로도 실적이 반영될 가능성이 크고요. 2035년까지 방산 매출 10배 성장 비전도 제시했어요. 실제로 최근 주가도 45%씩 강세. 한국투자증권은 목표 주가를 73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. 지금 K방산의 위상이 글로벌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우리가 만든 군함이 세계 바다를 지키게 되는 거죠. 이야, 우리 기술이 여기까지 왔군요. 자랑스럽습니다. 정말. 하지만 늘 기억하세요. 투자는 본인의 판단으로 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 제작일 2026년 01월 15일.